상가킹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매 물건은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에 위치한 지상 오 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왕복 팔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 차량 접근성 및 가시성이 매우 좋습니다. 또한 수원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수원역과 오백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입지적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수원역 인근 에이케이플라자, 롯데백화점, 노보텔 등도 중요한 배후입니다. 이러한 주요 시설을 배후로 한 곳에 위치하며 접근성도 매우 좋기 때문에 임차 수요도 매우 풍부합니다. 아쉽게도 지금까지 많은 임대 요청이 있었지만 임대인분의 의사에 따라 통매매 혹은 통임대만을 고수하셔서 지금 모든 층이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추후 사용 목적에 맞도록 사용하시면 됩니다. 건물 현황 및 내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백사십이 평의 대지에 건평은 팔십칠 평, 연면적은 사백삼십오 평입니다. 일 층부터 오 층입니다. 도로변에서 접근하는 곳이 이 층부이며 일 층은 뒤로 돌아앉아 있습니다. 일 층 전경입니다. 일 층 역시 뒤로 문이 나 있으며 폴딩도어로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 층 같은 이 층입니다. 이 건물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건물 주차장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삼, 사, 오 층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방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 개방감이 매우 좋습니다. 각 층마다 화장실도 내부에 있습니다. 층고가 올라갈수록 시야가 확 트여 오 층의 경우 경관이 매우 좋습니다.
옥상을 소개합니다. 최근에 방수공사를 하여 누수 걱정이 없으며 옥상 벽면에 추가 벽을 시공하여 위험 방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건물에 통신사 중계기를 설치하여 연간 칠백만 원의 별도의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입지적으로 매우 우수하여 사옥으로 사용할 경우 전시효과 등으로 인한 광고 수익 등으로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며 수익형으로 모든 호실을 임차할 시 오 퍼센트를 훨씬 넘는 수익을 예상할 수 있어 수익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해당 건물은 입지적으로 매우 우수하여 어떤 목적으로 사용해도 그 값어치를 할 수 있는 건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해당 건물의 매매가는 오십오억 원입니다. 추가 자세한 내용은 상가킹에게 연락주시면 더욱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상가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